오, 야. 이렇게 순정 요기에서 이렇게 바뀐다는 거.
지금 요게 기본 조명이고요. 은하수는 이제 하이루프를 하셨을 때만 가능한 거예요.
아, 그렇죠. 얘가 아니고 메인은,
오늘 메인은 하이루프 얹어졌을 때 안에 의자 시트 들어간 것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 저거.
전도 다 되십니다.
그죠. 아, 이렇게 공간이 넓구나. 오, 그동안에랑 다른데요?
함께 가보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근데 뭐 카니발이 아니고 시에나라고요?
네, 오늘은 씨에나 모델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게 아, 지금 여기 위에 하이루프가 없으니까, 근데 그동안에만 하이루프 있는, 아, 이거구나, 이거.
없는, 네.
이 녀석 계속 보다가 이걸 보니까 시에나가 아닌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제 범퍼가 있다 보니까 이게 범퍼가 이거 시그니처잖아요, 지금 보면은.
네. 그렇죠. 저희는 이제 요 시에나에 범퍼가 들어가는 게 저희가 특징이니까
범퍼. 그래서 이게 범퍼가 없으면은 또 심심해요.
좀 날렵해 보이긴 하는 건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또 좀 웅장하고 멋있어 보이니까 요거 때문에도 좀 저희를 많이 찾아주시긴 하시죠.
굉장히. 자, 그러면은 제가 예전에 씨에나 외장은 다 됐었는데, 예전에 이제 하이루프를 하면은 범퍼를 500만 상당의 범퍼를 그냥 서비스로 제공한다 해가지고 했었는데 실내가 완성이 안 됐었는데 요번에 가면 실내가 다 완성이 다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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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어 있습니다. 보시죠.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차박이 아니고
요거는 그냥 의전 차량으로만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의전. 아, 근데 마스크를 좀 쓰고.
차박은 아니고. 제가 지금 독감에 걸려가지고 여러 사람의 피해를 주면 안 돼서 제가 지금 부득이하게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데 목소리가 조금 이제 잘 안 들려도 제가 목소리 크게 낼 테니까 한 번만 봐주십시오.
아, 예. 예. 조금만 검사도 약간 떨어져서. 예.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근데 이거는 예전에 제가 보던 그런 레이아웃의 시트인데 얘가 아니고 메인은,
네. 오늘 메인은 하이루프 얹어졌을 때 안에 의자 시트 들어간 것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 저거. 알겠습니다.
네.
조금 이따가 보기로 하고, 얘가 하이루프가 없이도 지금 가능한 거고, 예, 하이루프가 있는 상태에서도 가능한 거.
가능하죠.
그럼 뭐 시트도 약간 다른 거예요?
시트는 다 똑같습니다. 저희는.
아, 그래요? 근데 색상이 좀
네. 색상이 이게 지금 베이지에, 아이보리에 네이비 색깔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퍼시픽 블루, 아, 네이비.
네.
천장도 똑같은 거예요?
천장은 요 모델은 저희가 조금 다른 조명을 한번 써봤기 때문에 또 소개를 한번 시켜드려 보겠습니다.
네. 그 앞에 범퍼는 똑같은 상태.
똑같은 상태예요. 색상도 똑같고.
예, 보여주십시오.
따라라란 딴.
안 열리네.
이게 자동이 아니에요?
아, 자동인데 차가 지금 방전이 돼 있는 상태라 전시차라 가지고.
<laughs> 네, 제가 깜짝 놀랐네.
네. <laughs>
이게 그러면은 몇 인승?
지금 시에나는 7인승 기준으로 다 출고가 가능하고요.
7인승인데 여기 지금 4인승까지 되는데?
네. 4인승으로 구조 변경도 가능하시고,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뒤에 3열을 떼내고 혹시 이제 골프를 요새 많이 치러 다니시니까 골프백을 많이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아, 골프 컨셉으로 만든 의전용 하이루프 씨에나.
네. 시에나 차량입니다. 네.
아, 이렇게 공간이 넓구나.
3열을 떼내가지고 여기다가 골프백 뭐 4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니까 눕혀서 그렇게 쓰셔도 된다고.
예. 그러네요. 한 4개 정도.
네.
아, 그쵸. 토요타. 시에나가 이제 토요타 거니까.
그렇죠. 아니면 뭐 골프백뿐만 아니라 뭐 캠핑 가시는 분들 아니면 짐이 좀 많으신 분들은 여기 뒤에 이제 짐칸으로 트렁크처럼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차량이에요.
예. 적재 공간이 엄청 넓네요.
엄청 넓죠.
근데 이게 좀 차박용은 아닌데, 만약에 이제 캠핑을 가볍게 간다 했을 때,
차박용은 아닙니다. 네. 짐을 싣고 좀 많이 싣고 다닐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차량이고요. 네.
저 녀석도 똑같은 레이아웃이에요, 뒤에?
뒤에 레이아웃 똑같아요.
아, 그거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도. 그럼 하이루프만 있냐, 없냐?
하이루프만 안 돼 있는 차량. 네.
나 앞에만 보시는 줄 알았는데, 자, 뒤에가 이런 모습입니다. 자, 오픈.
원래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가야 되는 게 맞아요.
그쵸. <laughs> 아, 골프백 지금 들어, 그렇잖아요. 골프백이. 지금 여기가 두 개가 들어가 있네.
요거는 이제 골프백을 더 편하게 실으시라고 밑에 공간을 저희가 더 놔둔 거고요. 그래서 요렇게 하셔도 되고 아까 저것처럼 평탄화로 만드셔도 상관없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평탄화 된 게 왠지 좀 더 가지런한 모습?
네.
예, 좀 정리된 모습이고. 아, 여기는 지금 아마 커튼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들어가 있는 거고.
요거는 실내 트리밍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러면 실내 이 트리밍까지 다 하면은 더 가격은, 그죠?
올라가는 거죠. 네.
아까 저 녀석은 그냥 의전용 시트만 돼 있는 건데,
그렇죠. 하이루프에 의전용 시트 들어가 있고 실내 full trimming은 되어 있지 않는 차량이고요.
얘는 지금 full trimming.
되어 있는 거고요.
역시 시에나의 아우라가.
원래 시에나의 기존으로 나 출고될 때 이제
아, 원래 순정이요?
기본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 순정 차량은 이런 식으로 시트가 되어 있는데,
나 튜닝 안 하고 했을 때는 여기서 계약하고 하면 이렇게 나가는 건데, 이거를
네, 이런 식으로. 네. 저희한테 이제 의자 시트를 옵션으로 하시면 이렇게 대리석 바닥과 위에 웰컴 스텝이랑 다 해가지고
참
비교를.
다 괜히 봤네.
<laughs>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 이것도 좋죠. 순정 그대로의, 예, 출고 의전용으로 조금 더 멋 좀 내고 싶다.
순정 그대로 차량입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또, 기능성으로 좀 더, 기능에 치중하고 싶다 할 때 이렇게 해서. 야, 이거,
저희 거 영상으로 많이 보셔가지고 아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음성 인식도 다 가능하시고, 요 위에 조명을 한번 보실까요?
예. 조명이요?
요 차는 조명이 이렇게 은하수로 바뀌어 있습니다.
어?
네, 요것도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시고요.
이것도 처음,
이번 새로 저희가 이제 다시 해가지고 만들어 거예요.
그죠? 오, 그동안에랑 다른데요? 되게 이제 약간 좀 천편일률적인 약간 그런 조명들인데 이거는 하나 더 되겠네.
이게 작업 시간이 엄청나게 걸리긴 하는데 작업량 대비 만족도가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아까 좀 보니까는 별똥별이라고 하죠?
그렇죠.
<laughs> 유성까지도 떨어지는 그 연출을.
소원 비시면 됩니다. <laughs> 멀리 가서 소원 빌 필요 없어요. 여기서 <laughs> 별똥별 보고 소원 비시면 돼요.
자, 기능들은 예전에 봤던 거랑 뭐 똑같은 건지?
네.
뭐 AI.
AI 다 가능하시고 원터치 버튼도 터치 버튼도 다 가능하시고요. 대리석 바닥 들어가는 거 다 동일하고.
그쵸. 앞전에서 한번 카니발에서 소개했었던, 여기도 예전에 얘기했던 통풍, 또 열선
네, 열선 통풍 시트 다 가능하시고요.
하고, 이게 그러면 회전도 이게, 그죠?
회전도 다 되십니다. 그렇죠.
이게 그러면 이게 저 하이루프까지 있으니까는 이게 그럼 정통 의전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의전용 차량이죠. 네.
이 녀석도 물론 이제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뭐 의전이 아니다 라고 말할 수는 없고,
그렇죠. 그냥 눈에 딱 봤을 때 그냥 시에나네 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지만 이제 특장차 같은 경우는 보통 하이루프가 얹어야 좀 멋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더 멋있지 않습니까?
그쵸. 야, 그러게. 야, 진짜 이 화면상의 영지차장님 진짜 이 녀석의 이제 그 웅장함 때문에 그런가? 진짜 작아 보여요.
작아 보이나요? <laughs> 좀 날씬해 보이나요? <laughs>
소개를, 이게 의전용인데 4인 탑승이 가능한,
네, 4인승이 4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해서 나가는 모델이고요. 그다음에 뭐 차를 이제 저희한테 출고를 하시게 되면 출고를 하셔가지고 하이루프를 얹으시게 되면 요 바디, 요 제일 멋있는 저희 바디 범퍼가 이벤트로 무료로 나가는데, 저희가 이번에 이벤트를 새로 또 추가한 게 뭐냐면 의전 시트만 하셔도 바디 키트가 무료로 나갑니다.
범퍼. 그래요?
네,
새로운 이벤트요?
그렇죠.
잠깐만, 아까도 서두에 했지만 이게 한 500만원 상당?
550만 원 정도 되시고요.
아, 550이에요?
네, 부가세 포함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근데 이 시트를 하면,
<laughs> 포함이고 의전 시트만 하셔도 저 바디 키트를 저희가 이벤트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계약을.
그렇죠. 계약을 하고 출고하시는 조건이고요. 네.
아.
근데 혹시나 씨에나를 지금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하이루프를 얹으시거나 뭐 이제 의전을 넣으시거나 하시는 부분 특장으로는 다 가능한 하시는데 이제 저게 서비스로 안 나간다는 거죠.
시트를. 아, 기존에 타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부분 특장 가능하나 서비스의 혜택은 받을 수가 없다.
네. 부분 특장 다 가능해요. 없다.
자, 이게 얼마 정도 되길래, 그죠?
네.
의전용 시트?
의전 시트는 지금 부가세 포함 금액이고요. 1,375만 원. 패키지가 어떻게 들어가 있냐면 요 의전 시트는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네. 네.
그다음에 웰컴 스텝, 대리석 바닥, 그다음에 1열의 시트를 순정해서 저희가 같은 의전 시트와 같은 색깔로 트리밍을 다 해드립니다.
스텝, 대리석 바닥. 자, 순정, 그죠?
네.
아, 이 비닐 커버 때문에 잘 보이실려나? 자, 요렇게 순정 요거에서 요렇게 바뀐다는 거. 지금 헤드레스트도 전동으로 높낮이가 다
헤드레스트 전동으로 높낮이가 다 되죠.
되죠. 예, 되는 거고. 또 말로 음성 인식으로도 가능한 거였고.
네, 다 가능하고요. 요 은하수는 옵션이 별도로 되어 있는 거고요.
아, 맞다. 이거 놓칠 뻔했네.
네.
이거 얘기 안 하면은 저것도 다 포함되는 건 줄 알 수도 있어요.
그렇죠.
자, 요 하이루프와 안에 이거 일체 이거는 별도로 얼마입니까 이거는?
하이루프는 지금 금액이 1,700만 원 정도 되시고요. 1,750만 원 부가세 포함하셔가지고 하시는데 하이루프를 하시면 body kit 무료가 나가시고 의전 시트만 하셔도 body kit가 무료로 나갑니다.
자, 그러면은 봐봐요. 이게 1700 약, 얘는 1375만원 부가세 포함.
네. 네, 포함.
이 시트를 하게 되면 출고 여기서 하면서 시트를 여기 하게 되면은 앞에 body kit 요거 550만원 상당의 요 녀석이 무료 제공되는데, 하시는 분이 시트, 의전용 시트도 하고 나 하이루프도 한 1700 주고 할 거야 할 때 이거 할 때 또 다른 서비스는
그렇죠. 그거는 전화 주시면 제가 다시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이거 시트만 해도 요 서비스는 있는데 이걸 하게 되면
네. 두 개 다 하셨을 때 서비스는 뭔지 궁금하실 거예요. 그거는 전화 주세요.
아, 있긴 있어요?
그거는 일단 비밀입니다. <laughs>
아, 아니 근데 이게 아마 없는데 내가 지금 <laughs> 약간
좀 당황스럽네.
당황스러워.
<laughs> 지금 눈을 어디다 댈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 눈을 어디다 놔. 자, 이렇게 이제 시에나가 이렇게 인기가 있는데 여기 와가지고 계약할 때 현재는 아무런 얘가 지금 특장이 안 된 거죠?
앞에 부분 이제 앞에 body kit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 그렇구나. 얘는 앞에만. 그러면 이것만 하면 별도가 또
별도 금액으로 지불하시고 하시는 거죠.
아까 550이라고 하셨었는데 그것도 전화하면 아, 알겠습니다.
네. 그건 안 돼요.
<laughs>
<laughs> 7인승으로 되어 있고 뒤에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는 앞에 범퍼 이 키트만 튜닝한 상태에서, 아, sinking 시트로.
네, sinking 시트가 이렇게 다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3인승, 그죠?
네.
예, 예. 3개 시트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이제 하시면 돼요.
각도를 두 개 아닌가요? 세 개?
두 개 맞아요.
아, 이거 3명이. 오, 야.
그렇죠.
<laughs>
이렇게 하시면 딱 7인승이 탈 수 있게끔 되고 짐칸이 여기 있는 거죠.
이 녀석이 지금 하이루프가 없는 상태잖아요?
네.
하이루프가 없는 상태.
상태에서 뭐 하이루프 없어도 앉았을 때 위에가 뭐 불편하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하이루프도 안 하고.
지금 요게 기본 조명이고요. 은하수는 이제 하이루프를 하셨을 때만 가능한 거예요.
아, 그렇죠. 아, 난 안 해도 좋구만. 이 정도.
근데 저도 하이루프 없이 이렇게 하는 것도 좀 더 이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씨에나 차 너무 좋지 않나요?
네. <laughs> 자, 근데 이게 full trimming 된 건데 저 녀석 저 시트에다가 이런 식의 trimming까지 하게 되면은,
네. 추가 금액이 있죠.
그래요.
네.
아, 그건 전화하면 되는 건가요?
추가 금액은 거의 한 400만 원 정도 되실 거거든요.
아, 그래요?
네. 요거는 이제 시에나가 4륜이 있고 선택할 수 있는 차가 2륜이 있어요. 근데 2륜으로 선택하면 요렇게 뒤에 TV가 하나 같이 되게끔 나오는데, 이제 만약에 위에가 나는 하이루프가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2륜이 필요가 없는 거죠. 얘가 이제 잘려나가고 없어버리니까. 네.
TV까지 다 패키지로.
그거 그렇게는 4륜으로 하시면 되고, 나는 하이루프 없이 의전 시트만 하고 싶어 했을 때 이제 이런 TV가 같이 가니까 2륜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으시죠. 4륜과 2륜은 거의 한 10만 원 정도밖에 차이는 없어요, 차값에.
알겠습니다. 근데 어때요? 이건 뭐 차량이랑 떠나서 오시는 고객분들이 하이루프를 이걸 좀 선호해요? 아니, 하이루프 없는 걸 좀 선호해요? 아니면 뒤에 있는 이런.
그건 진짜 딱 반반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나 꼭 하이루프가 아니라 해도 그냥 없어도 이런데.
네. 보통 이제 자녀분들이 좀 많으시면 하이루프를 있는 걸 또 선호를 하시고요. 애들 안에서 이제 다니기가 편하게끔. 근데 이제 또 자녀분들 많이 없이 나는 뭐 우리 아내와 뭐 같이 골프만 치러 다닌다 이러면 이제 요렇게 뭐 하이루프 없이 되어 있는 그냥 의전 차량도 많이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다 개인적 취향이라서 이게 어느 게 더 잘 나간다 이렇게 확실하게 말을 못 드리겠어요.
근데 사실 이제 견물생심이라고, 그죠?
네.
보게 되면 또 갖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또 이제 금전적으로 여유가 되면은 이렇게 좀 개방감 있는 하이루프 의전용 차량을 선택하세요.
네. 보실 수 있죠. 근데 저희 또 매장 오시면 이렇게 순정으로 된 거랑 뭐 하이루프 없이 된 거랑 하이루프 다 되어 있을 때 거랑 세 가지 느낌을 다 볼 수 있으시니까 뭐 전시 오셔가지고 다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야, 범퍼가 똑같은데 또 달라 보이네, 이렇게.
이렇게 조명이 켜졌을 때랑 또 색깔 차이 때문에 또 조금씩 다 틀려 보이죠.
아, 그러네요. 오, 야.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고, 뭐 외에 좀 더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전화해가지고.
전화 주셔가지고 전시장 오셔가지고 솔직히 유튜브로 보시는 것보다 오셔서 실물로 보시는 게 훨씬 더 이쁘시거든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방문하셔가지고 다 비교해 보시고.
아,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찾아뵐게요.